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지수입니다. 최근에 이렇게 외국으로 여행을 다녀왔었는데요. 그때 정말 깜짝 놀랐던 게 우리 K-뷰티가 상상 이상으로 인기가 정말 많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 유행하는 화장품이나 또 이 메이크업을 따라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한국에서 왔다고 하면 어떻게 피부 관리하냐고 물어보기도 하는데, 어, 요즘에는 한국에서 이 중안부 메이크업이 유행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중안부가 짧을수록 동안처럼 보인다는 얘기를 들었어서 그렇구나 하고 말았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커버 메이크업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좀 따라해볼까 하고 몇 번 도전했었는데, 어, 사실 그게 쉽지도 않고 또 매번 중안부를 신경 써서 메이크업 하기도 힘들잖아요. 그런데 얼마 전에 이 번거로움을 해결할 수 있는 아이템을 하나 알게 됐거든요. 바로 두봄 코스메틱의 진동 리프팅 아이크림인데요. 요즘 중안부 리프팅이 유행인데 이게 입꼬리부터 또 중안부 광대 근육을 끌어올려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동안 페이스를 만드는 걸 도와줄 뿐만 아니라 이거 자체가 아이크림이다 보니까 눈가 리프팅까지 된다고 해요. 정말 신기하죠? 어떻게 그게 가능해? 이렇게 궁금하실 텐데 제가 지금부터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어, 먼저 여기에는 일반 정제수 대신에 약 사십 배 비싼 단백질 돌과 또 콩, 그리고 증류수가 들어가 있는데요. 우리 피부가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 콩에 들어있는, 어, 이소플라본이라는 단백질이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거기다가 오메가쓰리 지방산과 또 비타민, 어, 사포닌까지 들어가 있어서 탄력 개선에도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름 개선하고 피부 탄력에 도움 주는 레티놀하고 또 아데노신 같은 안티에이징 성분도 들어가 있는데요. 이런 좋은 성분들이 우리 피부에 더 깊숙이 흡수될 수 있도록 나노 분자로 쪼갰다고 해요. 그래서 하루라도 더 빨리 소비자들이 만족감을 느낄 수 있도록 만든 거라고 합니다. 역시 뭐든지 그 빨리빨리의 민족이 맞는 것 같아요. 게다가 이 눈의 붓기를 또 제거해주는 카페인하고 또 눈밑을 환하게 만들어주는, 어, 나이아신 아마이드의 비타민, 알부틴 뭐 이런 일 등급 원료가 들어가 있다는 사실.
이렇게 좋은 성분들이 들어가 있는데 안 써볼 수가 없겠죠? 제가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먼저 이렇게 튜브를 가볍게 이렇게 눌러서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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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이렇게 하면 진동이 느껴지거든요. 이 스틱을 이용해서, 어, 이렇게 부드럽게 흡수시켜주면 되는데요. 어, 우리 이렇게 아이크림 원래 짜놓고 손가락으로 막 톡톡톡톡 하는 거 뭔지 아시죠? 그렇게 하면은 그 손에 묻는 양도 많아서 내가 눈가에 아이크림을 바르는 건지 또 <laughs> 손가락에 바르는 건지 싶은 경우도 있었는데, 이건 이렇게 스틱을 이용하니까, 음, 날아가는 양도 없는 것 같아서 좋더라고요. 이렇게 조금 짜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잡아야 그 진동이 느껴집니다. 이렇게 피부 두께가 얇고 피지선이 적어서 주름이 생기기 쉬운 눈가를 이렇게 두껍게 만들어준다고 하는데, 어, 아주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눈가에 진동을 주다 보니까, 어, 눈가니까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사실 강한 자극은 없고 되게 기분 좋게 살살 달래주는 느낌이에요. 음, 그리고 여기에 그 느끼지 못할 만큼의 미세한, 어, 스피큘이 좋은 성분을 끌고 들어가서 이 코와 눈 사이에 미세 가로주름하고 처지는 눈두덩이 탄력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뭐 이렇게 이제 하고 또 광대 쪽으로 뭐 이렇게 진동이 가니까 뭔가 마사지하는, 음, 느낌이 들면서 막힌 림프 순환도 도와주고요. 또 중안부 처짐의 원인인 광대 근육까지 자극이 돼서 리프팅에 도움이 되는 거예요. 어때요? 아까보다 훨씬 탄력이 생긴 것 같은가요? 네, 요즘은 남녀노소 관리하는 시대잖아요. 이 진동 아이크림도 주름이 시작되는 이십 대부터 또 사십 대, 칠십 대 남성까지 사용 가능하다고 하니까 집에서 오순도순 서로 관리해줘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꿀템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네, 저도 삼십 대에 들어서니까 눈가에 굵은 주름이 생기려고 하더라고요. 특히 저는 이렇게 좀 웃상인 편이어서 주름이 잡히니까 조금 덜 웃어야 되나? 이런 고민도 많이 들었어요.
저도요. 저도 요새 눈가 주름이 좀 보이는 것 같아서 정말 관리가 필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아이템 정말 탐나는데요?
음.
아, 특히 이제 요즘처럼 건조할 때, 아, 저는 이 친구를 수시로 들고 다니면서 발라주는데요. 이게 진동 아이크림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눈이 피곤한 날은 또 눈가 마사지까지 할 수 있어서 더 좋더라고요. 직접 한번, 예, 사용해 보세요.
오, 오,
진동이요.
예, 이렇게
우와.
짜고 이제 눌러주면
어?
음.
예, 진짜 진동이 돼요.
헉,
네,
아!
신기하다.
느껴지시나요?
네네.
네.
헉, 응.
우와.
아까 영상 보면서도 정말 신기했는데 이게 딱 손등에 닿는
음.
어.
순간 진동이 바로 징징하고 느껴지네요?
음.
진짜 신기하다. 이거 지금 손등에 테스트 해봐도 크림이 되게 부드럽고 촉촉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진동시키면서 마사지도 되면서 크림이 잘 흡수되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이 꿀조합이죠, 진짜.
오.
네.
예, 사실 저는 화장품을 고를 때 그 브랜딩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이 두봄 코스메틱은 이름처럼 피부의 두 번째 봄, 새로운 봄을 선물하겠다, 이런 취지로 설립됐다고 해요. 의미가 참 깊죠.
아. 네.
그만큼 피부에 진심인 이십 년차 피부 전문가와 또 사십 년간 화장품만 연구한 연구소장님이 무려 이 년 동안 테스트에 테스트를 거쳐서 탄생한 제품이 바로 이 진동 아이크림이라고 합니다.
음. 와, 갑자기 이 아이가 좀 달리 보이는 것 같은데요?
우와.
<laughs> 네, 이 정말 정성과 애정으로 만든 제품이어서 그런지 제품력 하나는 써보면은 바로 느낄 만큼 좋은 아이크림이거든요. 네, 저도 이제 나이가 들어가니까 이 눈가에 주름이 깊어지는 것 같아서 너무 걱정이 많은데, 여러분도 이 눈가 주름이나 또 이 중안부 처짐이나 그런 것들이 고민이시라면은 한번 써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아, 저는 진짜 오늘부터 써볼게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촉촉하고.
네, 그리고 이거 한 가지 팁을 더 드리면은요, 눈가 관리는 꾸준히가 중요하기 때문에 늘 휴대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어, 리프팅에 좋은 펩타이드 성분이 피부에 따라 이 자극이 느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는 눈가 쪽 피부가 예민하다 하시는 분들은 soothing 젤을 충분히 바른 뒤에, 어, 사용하시는 게 좋다고 하니까 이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아.